안녕하세요. 주품티비의 김소장입니다. 자, 오후에 한화오션을 좀 가져왔는데요. 일단 한화오션 입장에서는 정말 초대형 재료가 일단 나왔습니다. 오스탈 지분 십구 점 구 퍼센트를 일단 확대 승인하는 부분들이 일단 확정이 됐기 때문에 어차피 최대주로 등극이 되었거든요. 그럼 앞으로 오스탈이 가지고 있는 미국 내 조선소 두, 두 군데가 더 추가로 인정이 되면서 미국 필리 조선소와 삼 개 연합을 할 수 있다는 굉장히 큰 특혜가 있겠죠. 특히 미국 함선 건조를 이미 오스탈에서 하고 있었기 때문에 지금까지는 엠알오에 대한 부분들 플러스 미국 함선에 대한 기대감만 있, 기대감만 있었다면 지금부터는 미국 함선을 건조할 수 있는 라이선스가 생겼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좋은 재료에 한화 시스템은 지금 장중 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하고 있고요. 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까지 상승하는 이 분위기에서 한화오션은 주가가 미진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제가 왜 오늘, 어, 이 세력들, 특히 외인들이 이백억 이상 던져내면서 주가에 하방 압력을 주는지 좀 자세하게 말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한화오션 그동안 고점 찍고 많이 지루하셨죠. 그죠? 하지만 한화오션 제대로 된 리벤지 매치가, 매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여러분들 한화오션 수익을 최대치로 늘리는 데 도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버튼 빠르게 한 번씩 눌러주시면 이 영상이 더 많은 한화오션 주주분들께 전파될 수가 있습니다. 똘똘 뭉쳐서 이번에 제대로 된 리벤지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늘 한화오션 분봉 차트를 먼저 준비를 했어요. 오전에 열두 시 이제 아침 이 프리마켓 시장에서 한번 위점과 아래점을 주면서 변동성을 줬죠. 근데 사실 이 해당 오스탈 내용들은 전일 증권가 찌라시에서는 한번 돌았었죠. 그래서 이런 찌라시 내용들을 통해서 세력들 입장에서는 이미 정-, 정보를 확보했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아침 프리마켓 시장에서 변동성을 준 것 자체가 시가총액 대비해서 원래 무거운 종목들은 이런 변동성 잘 주지 않거든요. 근데 오전에 윗꼬리와 아랫꼬리를 달았다는 것은 일부 물량을 던졌다가 다시 한번 말아 올리면서 불안 심리를 준 거예요. 그리고 정규장이 시작되면서 일단 차트적으로 보면 우상향하면서 열한 시 사십오 분에 십일만 사천오백 원 한번 줬었죠. 근데 많은 폭으로 준 게 아니에요. 한화 시스템 막 칠 퍼센트 십 퍼센트 올라가고 있을 때 일 점 이일 퍼센트 주면서 다시 한번 결과적으로 뉴스가 나오고 나서 다시 한번 하락폭을 줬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어차피 이 뉴스 자체가 확정이 됐다 하더라도 우리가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판다는 건 대형 수주 잔고가 있을 때, 수주잔고가 이미 확정됐을 때 많이 나오는 건데 오스탈 지분을 확보했을 때 앞으로 나오는, 즉 시너지들이 나오는 뭐 재료들이 나올 거 아닙니까? 이미 오스탈에서 하고 있는 미국에서 건조하는 부분들이 이제 한화오션 쪽으로 잡힐 텐데 이런 부분들은 추가가 되면 됐지 여기서 더 뭐, 어, 수주잔고가 빠지거나 뭐 이런 부분들이 전혀 없단 말이에요. 거기다가 자, 지금 일봉 차트 잠깐만 돌아갈게요. 일봉 차트 보시게 되면 이게 인위적인 모습들을 더 강하게 좀 받고 있는 게 지금 현재 주가가 역배열 상태여 있죠. 오, 이 단기 오일선이 밑에 이십일선과 사십일선, 육십일선 그 밑에 하단에 있으면서 역배열되었던 부분들을 보통 주가를 본격적으로 다시 끌어올리려면 이게 정배열로 바뀌어야 돼요. 정배열로 바뀌면서 박스권에 들어가다 하더라도 이 자리 있죠. 지금 이 자리부터 이 자리까지 어느 정도 주가를 다시 견조하게 만드는 상황이 필요한데, 고점을 딱 주고 나서 지금 저점 딱 데드 크로스 나와나서 백이십일선에서 이걸 만들어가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개인들 입장에서는 야, 정배열까지 터지고 나서 다시 한번 여기서 상승하려면 분명히 시간적인 부분들이 있겠구나라고 인지를 할 거예요. 왜? 거래 대금까지 지금 완벽하게 눌러주고 있으니까요. 그죠? 이전에 우리 시월 삼십일부터 해서 지금 한 달 동안 거래량을 전거래 대비해서 약 삼분의 일밖에 안 나오는데 인위적으로 보세요. 여길 이, 이 저항선도 마찬가지예요. 거래량 차트 안에서 이 지지라인 있죠. 여길 벗어나지 않아요. 딱 인위적으로 여길 맞춰놓은 것처럼 지금 만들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아요. 자, 이 지지라인 자체를 정배열로 바꾸는데 뭐가 필요합니까? 돈이 필요하죠. 수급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어, 자, 글이 잘 안 보이시죠? 사진 좀 내리겠습니다. 자, 대, 자, 자, 저, 다시 할게요. 자, 요 라인에서 이 거래 지지라인 있지 않습니까? 이걸 돌파하기 위해서는 수급, 돈이 필요해요. 그러면 이 수급들이 필요한데 여기서 강한 수급들이 받으려면 오늘 같은 재료에 수급들이 들어와야 되잖아요. 물론 전일 대비보다 백이십 퍼센트 정도 나오긴 했지만 거래대금 이천칠백억, 이천팔백억은 뚫어낼 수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 지금 자리에서 사실 패시브 자금들이라든지 아니면 기관 자금들이 강력하게 들어와야지만 뚫어낼 텐데 이걸 여기 자리에서 전혀 뚫지 않고 있단 말이죠. 자, 현재 투자별 매매 동향 잠깐 볼게요. 보시면 현재 이 십일월 십일일부터 한 달간의 수치를 보게 되면 개인들만, 개인들만 열심히 매집을 했습니다. 삼천삼백팔십억을 매집했고요. 외인들이 던져낸 거 다 가져간 거예요. 근데 보시면 기관들이 삼백이십구원, 특히 투신 자금들이 팔백억 정도를 담아가면서 최근에 모멘텀들이 일단 살아나고는 있습니다. 근데 아직까지 제가 봤을 때는 강력한 자금들은 외인들이 돌아올 때 이게 다시 터지게 되거든요. 자, 여기서 그럼 정확하게 또 한번 짚어드릴게요. 자, 그럼 외인들이 지금 현재 왜 안 터트릴까요? 이천구백만 정도 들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십이월 이십구일 기준이잖아요. 이걸 조금만 낮춰볼게요. 자, 식, 아, 다시 요거 한번 기억하셔야 돼요. 자, 위에 구 점 육삼 퍼센트 기억하십시오. 자, 밑으로 좀 내려보겠습니다. 이십오 년, 자, 우리가 일 분기 때 한화오션이 주도주로 활약하면서 엄청난 상승을 가져갔을 때 보시면 몇 프로 갖고 있죠? 십팔 점 구일 퍼센트 가까이 갖고 있죠. 자, 십, 지금, 지금의 거의 두 배 수치를 갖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당시에 오천칠백만 주를 가지고 있을 때 평균 단가가 삼만 칠천 원, 사만 원 초반대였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외인들 입장에서 어차피 자, 주도 섹터로 활약하면서 삼만 팔천 원, 삼만 오천 원대로 잡아놓은 거를 지금 현재 가격도 십일만 삼천 원이면 거의 얼마입니까, 여러분들? 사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 수익을 낸 거예요. 그럼 일단 수익 정리를 하고 나간 자리죠. 그럼 이들은 마찬가지예요. 지금 팔아도 수익을 낼 수 있는, 얼마든지 수익을 낼 수 있는 자리입니다. 급할 게 없다라는 거죠. 왜? 개인들이 달려드니까. 그리고 누구나 다 알고 있는 내용들이 지금 오스탈 같은 경우는 우리가 될지 안 될지 불확실성이 분명히 있었어요. 개인들 입장에선. 하지만 외인들이라든지 특히 미국 정부, 미국 주식, 미국 뭐 블랙록이라든지 이런 자금들 입장에서는 이런 정보들이 사실상 뭐 이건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우리 개인들보다는 확실히 정보가 빠를 거 아닙니까? 그럼 이미 알고 있었다. 지금 재료가 나왔을 때 여기서 개인들이 강력하게 매집해 줄 걸 알고 있죠. 들어올 걸 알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럼 여기서 들어올리겠습니까? 아니죠. 들어올릴 거 알고 있는데 뭐하러 들어올리겠습니까? 충분히 수익 실현을 하고 다시 한번 물량 소화할 거예요. 그러면 다시 이제 차트 들어갈게요. 자, 이거는요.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내용들은 제가 이 자산운용부서의 대표로 있을 때 십 년 가까이를 있으면서 제 이 노하우를 통해서 제 개인적인 추측으로 말씀드린 거니까 오해하지 마세요. 자, 이 차트에서 제가 만약 이, 이, 어, 이 한화오션을 움직이는 주포라면 이 자리에서 자, 개인들의 매물대가 여기입니다. 상단 매물대, 중단 매물대, 중단 매물대 여기까지 봐야겠죠. 그러면 가격으로 보게 되면 자, 올라 뒤에 올라탄 분들이 분명히 계시기 때문에 구만 오천 원 라인에서 구만 오천 원 라인에서 십이만 원까지가 일 차 그룹들이 될 거고요. 이 차 그룹들은 십이만 이천 원 부근에서 십삼만 오천 원까지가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자, 여기 안에서 지금 박스권을 하면서 지루하게 만들고 있어요. 대형 재료가 나왔는데도 차트로 들어올리지 않고 있죠. 자, 그러면 이 그룹들 입장에서는 여기서 일단 지금 내가 매수가 대비해서 거의 본절매 또는 약손실 중일 거란 말입니다. 그럼 이 그룹들은 지금 약 십에서 십이 퍼센트 정도의 손실권들일 거고요. 그러면 여기서 들어올리는 순간 이쪽 그룹들이 나오겠습니까? 나올까요? 안 나오죠. 어차피 이들은 가장 많은 매물대는 여기 있지 않습니까? 이들은 안 나와요. 여기까지 일단 도달했을 때 이들은 몰라요. 위에 계신 분들은 일단 수익 실현하고 지켜보자 할 수 있어요. 투심. 근데 자, 제가 만약 돈이 많은 주포라고 생각한다면 저는 이 그룹보다는 여기 A, 이걸 A라고 하고요. 이걸 B라고 할게요. B 그룹보다는 A 그룹의 물량들을 다 먹고 싶을걸요. 재료가 그만큼 크다면. 그쵸 여러분들? 이들은 돈이 많다 보니까 이들, 뭐, 이들을 먹고 싶어요. 그럼 여기서 빵 띄워주는 게 아니라 여기서 다시 한번 지루한 행보를 하는 것 같지만 여기서 여기까지, 예를 들어서 월요장에서 그러니까 재료를 후반영시키는 거죠. 후반영시켜서 여기까지만 들어올리는 거예요. 딱 요 라인까지만 십이만 오천 원. 자, 만약 그러면 제, 제 이, 어, 예, 내용대로 월요장에서 십이만 오천 원까지 급등한다는 얘기는 지금, 어, 십일만 삼천오백 원이니까 한 칠 퍼센트대, 팔 퍼센트대까지 월요일날 급등들을 시킬 수 있습니다. 자, 한번 두고 보세요. 월요일날. 자, 칠, 팔 퍼센트까지 급등했을 때 이들은 고민을 하게 될 겁니다. 자, 수익권으로 일단 올라온 상태고 여기서 일단 넘어간, 여기서 조금만 더 지켜볼까 말까. 그럼 여기서 어떻게 했습니까? 이들 입장에서는 아, 이제 나 조금 있으면 본전이다가 되겠죠. 그럼 이 자리에서 화요장에서 다시 한번 자, 올라가는 게 아니라 찔끔 오전에 올라갔다가 다시 한번 오후에 낮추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들의 상단까지.
이렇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움직일만 하거든요. 저라면 이렇게 움직여서 변동성을 주고 그 뒤에 다시 한번 매집들을 이어가는 추세. 왜? 재료는 이탈되지 않았으니까. 그만큼 이번에 한화오션이 가지고 있는 이 재료 자체는요, 그동안 오래도록 기다려왔지만 이 오스탈이라는 이 회사 자체가 보시면 미 해군의 사 대 핵심 공급업체 중 한 곳이에요. 이미 전투함 있죠. 전투함에 대해서 신규함을 건, 어, 건조들을 하고 있고요. 이 부분이 한화오션이 최대 주주가 되면서 한화오션 자회사로 편입이 되었을 때, 자, 한화오션은 라이센스가 일단 필요가 없겠죠. 이미 건조하고 있는 회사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미국 입장에서도 어차피 이 오스탈이 가지고 있는 미국 조선소 이 두 군 핵, 어, 조선소 두 군데가 어차피 추후 발주 물량에 대해서 필요한 부분들, 지금 소형함 있지 않습니까? 미국 해군에서 이스타, 아, 이탈리아 우리 컨스트레이션급 함선 이십 척의 건조를 맡겼다가 두 척만 건조하고 열여덟 척을 지금 캔슬시켰죠. 자, 설계 과정들이라든지 비용이 안 맞았던 거예요. 그러면 지금 단기적으로 칠십삼 척에 대한 내용들이 필요한데 당장 어딜 보겠습니까? 케이조선을 보겠죠. 그러면 과천 눈앞에 바로 있는 필리조선소와 이 미국함의 건조한, 어, 조선소가 두 군데나 있는데 다른 데 볼 여유가 있을까요? 제가 제목에 싹쓸이라는 표현을 썼죠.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정도로 대형 재료가 남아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미 우리가 예측하는 대로 들어올리지 않겠다는 얘기죠. 그러면 제가 봤을 때 지금 이 시점에서 어차피 신용 매물은 되게 건조할, 견조할 수밖에 없어요. 영 점 구팔 퍼센트. 이전에 우리가 투경에 대한 두려움들이 있기 때문에 신용 매물 안 쓰고요. 또 개인 계좌를 쓰는 큰 손들 있죠. 큰 손들이 현금 갖고 지금 들어오고 있는 입장이기 때문에 투신들 지금 매집하는 물량들 있지 않습니까? 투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팔백사십억. 이거 신용 털려고 들어오는 부분들은 아니에요. 분명한 이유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어차피 국민성장펀드 속에서 에이아이 쪽으로 다 집중한 만큼 어차피 해당 자금만큼은 그쪽 에이아이라든지 로봇 섹터로 편중될 수 있는 확률이 높습니다. 하지만 마스카 프로젝트에 대한 부분들은 안정적인 실적, 즉 내년에는요 시장 자체가 테마주보다는 실적과 가치주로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러면 투신들이라든지 연기금 등은 어차피 이 포트폴리오 안에서 실적형과 가치형 펀드를 지금 미리 종목들을 담아가고 있다라고 저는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신용 털릴 일도 크게 신경 쓸 거 없어요. 그리고 고가 이후에 지금 눌림목을 주고 있는 이 입장에서 자, 공매도, 공매도 매매 비중 보세요. 지금 이 자리에서 구 퍼센트, 칠 퍼센트대들 뜨고 있습니다. 평소에요 여러분들 십삼만 원, 십사만 원일 때 일 점 칠팔, 일 점 팔일 퍼센트였어요. 자, 이거 잘 이해 안 되시는 분들 계시나요? 그럼 나중에 공매도에 대해서도 한번 제가, 어, 영상을 언급드릴게요. 높은 가격에서 빌려서 우리가, 어, 누군가한테 빌려서 팔았어요. 그리고 주가가 쌀 때 있죠. 이때 사서 갚아요. 그럼 여기서 중간에 뭐가 나오죠? 차익이 나오죠.
이 차익을 가지고 수익을 내는 게 공매도 차익이라고 그냥 기본적으로만 생각하십시오. 그러면 주가가 높을 때 공매도 매매 비중이 적을 수밖에 없겠죠. 높은 부분에서. 그런데 주가가 낮아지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점점 더 공매도 비중이 올라가죠. 빨리 이제 팔아서 한화오션이 급하게 올라간 종목이다 보니까 빌려놓은 종목도 팔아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이 자리에서 거의 그 당시에부터 구 점 이삼 퍼센트, 칠 점 공삼 퍼센트, 세 배, 네 배수까지 공매도가, 공매도 대차, 매매 비중이 늘어나고 있어요. 여기서 그럼 이게 높다고 생각해서 여기서 지금 매매 비중이 올라가는 걸까요? 아니죠. 낮다는 거죠. 이게 지금 마지막 바닥까지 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차피 이들의 움직임들은 눈에 빤합니다. 이걸 던지려고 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일단 털 만큼 털어내고 또 이 자리에 팔아도 수익이 날 수 있는 부분은 충분히 있기 때문에 외인들, 패시브 자금들이 움직이기 전까지는 제가 봤을 때 큰, 어, 문제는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자리 되려, 되려 지금 이런 자리가 아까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내용들 있죠. 이런 움직임들이 나온다면 다시 여러분들 여기서 혼동하지 마시고 되려 내가 강력하게 내가 좀 이 평균 단가에 따라서 대, 어, 대비를 좀 할 수 있는 분들이죠. 현금 여력 되신 분들은 움직이신다면 굉장히 좋은 기회, 어, 굉장히 좋은 수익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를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부분 제가 영상만으로 사실 드리는 부분에서 한계가 있어요. 방송에서 못한 얘기도 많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만약 영상만으로 부족하신 분들은 제가 좀 제대로 된 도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보시면 요즘 제 이 워딩 자료 받아보신 분들 어떻습니까? 제가 일반적인 이 분석들 안 하죠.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한 게요. 이건 강남 피비센터에 있을 때도 제가 안 했던 거예요. 여러분들 평균 단가 비중까지를 고려해서 지금 시장 상황과 곁들여서 여러분들한테 맞는 실시간 대응 전략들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죠? 투자, 이, 내가 자산 규모가 한 몇십억에서 몇백억 정도 되시는 분들은 받아보시겠지만 그렇지 못한 분들은 피비센터에서 하질 않죠. 하지만 전 유튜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평단 비중까지 고려해서 이런 실시간 대응 전략들을 무료로 안내를 드리고 있어요. 거기에 자, 이왕 보내드리는 거 제가 현업 때부터 보고 있는 이 증권가 여덟 시 전 리포트 중요하죠. 증권가 찌라시까지 함께 도움을 드리는데 왜 무료냐? 제가 유튜버라 말씀드렸죠. 여러분들 영상 보시면서 별거 아닌 거라 생각할 수 있지만 이 좋아요 버튼 한 가지 눌러주시는 거와 구독 버튼 그리고 이 알람 설정 이 세 가지가 엄청난 저한테 힘이 됩니다. 돈보다 더 큰 힘인데요. 왜? 더 많은 분들이 보는데 필수 조건이에요. 이게 맞춤형 컨텐츠 등록되는데 필수거든요. 세 가지가. 그럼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들 도와줄 수 있다면 저희도 더 많은 분들 보면서 저한테도 이득이 될 거고요. 여러분들도 한화오션 진성 개인주주들과 함께하면서 최고가 지금까지 한번 눌린 거에서 답답하셨던 부분들 해소하는데 분명히 도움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한 번씩 눌러주시고 무료 신청은 생각보다 쉽, 쉽습니다. 구독까지 완료했으면 더보기 버튼 눌러보십시오. 조회수 옆에 그럼 이렇게 구독자 무료 신청 뜨죠? 해당 링크 클릭하시면 이렇게 창이 하나 뜰 겁니다. 그럼 앞으로 실시간 대응 전략을 받길 원하신다. 맨 위에 거 클릭하시고요. 뭐 문자가 됐던 카톡이 됐던 자료를 받아보셔야 되니까 선배님들 공일공 이하 선배님들 번호를 적어주시고 분석을 희망하는 주식 여기다가 한화오션 그 다음에 여러분들 평단과 여러분들 평단과 비중을 반드시 여기다 적어주셔야 돼요. 제가 다른 곳에서는 볼 수가 없어요. 동의하시고 제출하시면 앞으로 여러분들 이 이상징후가 있을 때 보내드릴 테니까 흔들리지 마시고 다시 한번 더 큰 제이의 주도주로 갈 때 더 큰 수익 챙겨 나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아울러서 요즘 참 질문을 많이 받는 게 요즘 같은 시장 속에서 좀 괜찮은 종목들 없냐, 돈이 되는 종목들 없냐라고 하시는데요. 보통 제가 모두 십 년 동안 그래도 자산운용부서에 있었다 보니까 뭐 단타도 괜찮습니다. 저희가 평균 수익률이 그래도 하루에 한 삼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 가까이는 저도 나오는 편이고요. 단기도 잘 쳐요. 그런데 개인분들 입장에서는요, 여러분들 우리가 회사 다니시면서 뭐 직장 뭐 자영업 하시면서 상당히 바쁘다 보니까 좋은 종목을 들고 있어도요, 매도 타이밍을 잘 못 맞춰서 손실되시는 경우 있더라고요. 그러면 지금 같은 시점에서 가장 여러분들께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건 이십육 년도에 주도주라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필요하신 분들은 일 분만 더 집중해 주시고요. 원치 않은 분들은 대응 전략만 받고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여러분들 목표 수익을 삼백 퍼센트 잡은 이유가요. 보시면 우리가 이십삼 년도에 에코프로 있죠. 이때 천삼백오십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십사 년 제주반도체 천백 퍼센트, 이십사 년 한미반도체 구백오십 퍼센트. 자, 이거에 비해서 삼백 퍼센트면 야, 주도주라며 너무 약하게 잡은 거 아니냐라고 하는데요. 흐름이 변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주도주 잡을 때 아무거나 그냥 다 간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안 됩니다. 보시면 요때 한미반도체 보세요. 박스권에서 거래량들 나왔다가 자, 고점을 찍기 전에 루틴 거래량들을 기계처럼 내렸죠. 보통 이게요, 예전 이십삼 년, 이십이 년, 이십일 년만 하더라도요, 고점 부근 바로 요 밑에 발생을 하면서 털고 나가는 차트로 많이 인식을 했습니다. 근데 자, 섹터가 바뀌었죠. 재료들이 일부 주춤할 수 있지만 다시 살아날 수 있는, 즉 세력들이 한번 먹었다가 다음에 또 먹을 수 있는 재료들이 있는 종목들은 루틴들이 변한 거예요. 그러면 자, 그 다음에를 볼게요. 우리 보고 계신 한화오션도 제가 꾸준히 말씀드렸죠. 바닥권에서 매집 물량들 떴다가 일 차 파동 전에 거래량 띄우고 고가를 찍기 전에 이 루틴들이 먼저 나왔어요. 털고 나가는 것처럼 보이게끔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눌림목 발생했을 때 여기서부터 계속 기회라고 말씀드린 건 칠백 퍼센트 먹고 나올 종목이 아니라 남아있기 때문에 세력들도 재매집해서 올릴 수 있는 가능성이 많다라고 했어요. 근데 보시면 다음 섹터 두산 에너빌리티도 마찬가지죠. 여기서 매집해놓고 고가 가기 전에 거래량 높였다가 신고가 찍고 여기서부터 낮추기 시작하죠. 그죠? 루틴들, 이런 새로운 루틴들, 그리고 제일 중요한 메가 트렌드 안에 있어야 하는 종목들로 여러분들이 선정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자, 보시면 이 차트가 로봇 섹터예요. 로봇 섹터들 요즘 어, 나쁘지 않죠. 오늘 클로봇이 이십육 점 팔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제 영상들, 자, 김도진 소장 영상 검색하셔서 클로봇 보시면 오 개월, 육 개월 전에 삼백 퍼센트 이상 갈 수 있는 종목이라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실제 오늘 달성이 됐어요. 근데 중요한 건 이 로봇 섹터 보면 자, 세력들의 루틴들이 바뀌었죠. 단기적으로 중소형주에 지금 집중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클로버도 중, 중소형주죠. 한번 들어 올렸다가 매집 분량 떴다가 이때는 이십이 년도였어요. 고점 세우면서 어떻습니까? 제가 말씀드린 루틴 나오죠. 그런데 여기서 이십사 년대 보시면 이십사 년 여기서 매집했다가 여기서 여기서 한번 들어 올렸고, 자, 삼백 퍼센트 한번 단기에 올렸는데 루틴 안 나오죠. 좀 더 빨라졌죠. 자, 그런데 왜 지금 빨라졌을까요? 코스닥 활성화 정책이 연내에 수립이 됩니다. 그러면 개별 지수가 이천십팔 년에 코스닥 활성화 정책 때 삼십삼 퍼센트가 올랐어요. 개별 종목으로 하면요, 이 점 오, 삼 점 오까지 갑니다. 그러면 종목마다 괜찮은 종목들은요, 백 퍼센트, 백오십 퍼센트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이 쌓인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지금 같은 추세성에서 말씀드렸던 대로 그러면 이십육 년도 초반, 이것도 아주 세분해야 돼요. 이십육 년도 일 분기 중에 일월 달까지 갈 거, 이월 달까지 갈 거, 또 삼월 달부터 이십이 분기에 이어져서 갈 수 있는 섹터들을 우리가 미리 준비할 수 있다면, 예를 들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로봇 기자재, 제약바이오 섹터, 왜 그런 줄 아시죠? 제이피모건 컨퍼런스 끝났으니까 사 개월 뒤에 에이에스씨오 미국 종합학회 시작됩니다. 방산 조선 섹터 지금 눈에 보고 계시죠? 이 메가 트렌드 안에서 분명히 일 분기 안에서 여러분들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이 분명히 나올 거란 얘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 안에서 여러분들 삼백 퍼센트 정도면 과하지 않게 그냥 적당하게 수익을 한번 먹고 나올 수 있게 만들어 놓은 수치다 보니까 여러분들 이, 어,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래서 이미 지난주 월요일 날 개강을 했고요. 실시간 소통방 안에서 지금 먼저 주도주를 잡을 필요가 없어요. 우리가 중간에 가는 일정 속에서 고배당도 한번 먹을 거고요. 그리고 코스닥 활성화 정책 통해서 내 개인들은 갖고 있는 자금들이 분산돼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일단 이 자금들부터 갖고 있는 뭐 내가 오십만 원이든 십만 원이든 갖고 있는 자금부터 계속 불려나간 작업 해야 되니까 활성화 정책주 갔다가 다시 한번 주도주로 가면서 일 분기에 수익 낼 수 있는 이 포트폴리오 구성해 놨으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거 클릭하시면 해당 소통방에 들어올 수 있는 링크 넣어드릴 테니까 편하게 들어오시고요. 만약 내가 이 소통방 안에서만 아니라 앞으로도 주도주라든지 또 세력들의 움직임들이 자꾸 나랑 반대로 가는 분들은 차트 설정부터 변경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기본부터 바꿔놔셔야 되거든요. 그리고 제가 이 뉴스 트레이딩 기법으로 십 년을 했다 보니까 이 기법에 따라서 어떤 차트나 또는 어떤 이, 이 기술적인 부분들이 필요한지에 대해서 궁금한 분들 많아서 올해는 제가 이십육 년에 여러분들 다른 모습들, 다른 계좌 사이즈를 만들기 위해서 일주일에 한 섹터씩 해서 제가 무료 특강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 생각보다는 좀 좋은 흐름들 있을 것 같은데 많이는 못 초대드리고요. 자, 사무실 좀 협소하다 보니까 한 주에 제 개인적으로는 다섯 분 정도를 초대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가 클릭하시면 초대권 넣어드릴 테니까 저희 담당자분들이랑 일정 섹터 조율하셔서 뭐 차트 설정부터 주도주 잡는 법, 또 단기 대응 단타 종목들 찾아내는 이런 공략법까지 본인한테 맞는 부분들 참고해서 들어오시고요. 또 요즘 어, 최근 제일 많이 받는 질문이 비티씨예요. 비트코인 관련해서, 왜냐면 제가 현업에 있을 때 비트코인이 처음 이제 어, 물 수면 위로 올라오기 시작했고, 그 다음 나온 게 이더리움, 그 다음에 클래식이었었는데, 이 비트코인들이 롤러코스터를 보이다 보니까 이거 어떻게 하는 게 좋느냐 해서 아예 비트코인 관련한 이런 시간들, 또 비트코인이 뭔지 알트코인이 뭔지에 대한 부분들도 섹션으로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원하시는 분들 요 안에서 들어오셔서 내년엔 정말 지금보다 더 좀 더 공격적이고 조금 더 더 이 완성형에 가까운 투자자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수익들 많이 내시고요. 제 영상에 많은 응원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